안녕하세요, 듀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베트남 나트랑에서의 트래블카드로 ATM 출금, 수수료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혜택이 제일 좋아서 많이들 사용하시는 게 신한쏠 트래블카드를 많이 사용하실 것 같은데요. 저 역시도 신한쏠 트래블카드를 쓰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HD뱅크는 나트랑 시내에 있는 수수료 없는 ATM 기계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5월 8일부터 HD뱅크의 수수료 정책이 바뀌면서 1회 출금 시마다 55,000동의 수수료가 부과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실상 HD뱅크는 갈 일이 사라지게 된 셈인데요. 이제 나올 화면은 카드별 ATM 수수료 무료 은행을 정리해둔 표입니다. 이 화면 일시정지 하신 후에 꼭 캡처하시기 바랍니다. 나트랑에서는 BIDV의 ATM 기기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은행의 트래블로그 카드가 나트랑 여행에서는 더 쉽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트래블로그 카드 중에서도 핑크 카드인 유니온페이가 BIDV 수수료 무료 제공되는 카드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쇼핑할 때 가는 롯데마트에 있는 ATM 기기도 BIDV였습니다. 내 주변에서 가까운 ATM 기계를 찾으신다면 구글맵에서 ATM을 검색하시면 다 나오니까요. 비자, 유니온페이, 마스터 잘 확인하셔서 수수료 없이 출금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ATM 수수료에 대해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